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의 그랜드 스타렉스입니다. 이 차량 이천칠 년 최초 등록된 이천팔 년형 약 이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외판 단순 수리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하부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삼 점 오 밀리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사 점 육 밀리미터 나오네요. 약 육십 퍼센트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안쪽으로 보시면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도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 링크까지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텐데요. 엔진 오일 팬 먼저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미션 쪽도 보실 건데요. 어, 성능 기록부상에 미션 쪽 오일 누유 찍혀 있었는데요. 오일 미세 누유 찍혀 있었는데요. 제가 지금 육안으로 보기에는 미션 쪽도, 어, 기름이 흐르거나 떨어지는 모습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미세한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undercoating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안쪽 깊숙하게 머플러 보이는데요. 머플러 열에 의한 변색은 있지만 손상 없이 터진 부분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한눈에 보셨을 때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위쪽에서 사이사이로 엔진 쪽 좀 더 자세히 살펴보셔도 육안으로 봤을 때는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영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요. 어, 디젤 차량의 경우 오일 체크기로 제대로 측정이 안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오일은 한 번쯤 점검 받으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실차주분께서 엔진오일 교체했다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 강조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어, 보시면 스티어링 오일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냉각수도 보시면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 뚜껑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보시면 안쪽으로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 오일만 한 번 더 점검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보셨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이십만 사천삼백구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옵션으로는 센터 fascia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내 상태 쭉 보시겠습니다. 센터 fascia 보셨을 때, 어, 버튼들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기어봉 보시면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큰 손상 없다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도 보셨을 때, 어, 커버 씌워져 있는데요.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대시보드 보시면 어, 큰 손상이나 오염 없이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보시겠는데요. 시트 보시면 조수석 시트 굉장히 말끔한 상태 확인됩니다. 다만 운전석 시트 보셨을 때 제가 앉아 있어서 안 보이긴 하는데요. 약간 찢어진 부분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부분 포함해서 뒷좌석과 보다 자세한 실내 모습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겠는데요. 보닛 부분 보시면은 약간의 리터치 들어간 부분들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왼편에 보시면 약간의 문콕 자국처럼 흠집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범퍼와 그릴 부분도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헤드라이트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걸로 보이는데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상태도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큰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지만 파손 없이 말끔하고요. 도어 쪽, 어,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음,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씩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리어 휀더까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아래쪽 범퍼 쪽에 보시면 약간의 쓸린 자국 있습니다. 그리고 크랙 있는 부분 있는데요. 어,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트렁크 부분 전반적으로 말끔하고요. 반대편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합니다. 그리고 범퍼 쪽 약간의 쓸린 자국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대쪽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마찬가지로, 어, 큰 흠집, 파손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어, 다만, 어, 유리 부분 보시면 약간의 유리 부분 긁힌 부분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앞쪽 도어 보시면 큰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사이드미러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프론트 휀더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산뜻한 색깔만큼 가볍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습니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